4회 초 박석민의 호수비로 시작한 구단 첫 3중살은 빅이닝을 예고하는 복선이었습니다. 이어진 4회 말 우리 타선은 한 이닝에만 11점을 올리며 폭발적인 득점력을 발휘했는데요. 올 시즌 첫 선발 전원 안타와 함께 5경기 연속 두 자릿수 안타를 때려낸 타선의 풍성한 지원에 힘입어 선발 해커는 시즌 5승을 기록했습니다. 연승 행진을 6경기까지 이어간 우리 다이노스는 이제 7연승에 도전합니다. 이태양이 선발 마운드에 올라 류제국과 맞대결을 펼칩니다. 우리 NC 다이노스 선발 이태양은 이번 시즌 4경기에서 1패, 평균 자책점 5.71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등판을 거듭할수록 안정감을 찾아가는 모습인데요. 최근 등판이었던 4월 29일 롯데와의 경기에서는 승리 투수가 되지 못했지만 시즌 첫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안정된 투구를 펼쳤습니다. LG를 상대로는 지난 시즌 2경기에서 1패, 평균 자책점 3.11을 기록했는데요. 작년 5월 13일 경기에서는 4이닝 동안 실점 없이 삼진 7개를 잡아내며 상대 타선을 잠재웠던 바 있습니다. 지난 시즌 이태양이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였던 점 역시 오늘 등판을 기대케 하는데요. 6연승의 시작을 알렸던 이태양이 5월의 첫 등판에서 팀의 7연승과 자신의 시즌 첫 승을 함께 거머쥐길 응원하겠습니다. 지난 4월 26일 알레르기 증세로 엔트리에서 빠졌던 류제국은 오늘 경기에서 복귀전을 갖습니다. 시즌 성적은 4경기 1승 3패, 평균 자책점 5.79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잘 던질 때와 못 던질 때의 기복이 매우 심한 편인데요. 한 경기 걸러 6이닝 소화와 조기 강판을 반복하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엔트리 제외전 마지막 등판이었던 23일 넥센전에서는 3이닝 동안 넉점을 내주며 일찍 마운드를 내려갔습니다. 우리 다이노스를 상대로는 지난 시즌 3경기에서 1승 1패, 평균 자책점 5.29를 기록했는데요. 한 차례 조기 강판 경기를 빼고는 오랫동안 마운드를 책임졌습니다. 하지만 홈구장을 떠나면 작아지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특히 장타 허용이 크게 늘어나며 상대 타자를 제압하지 못했는데요. 우리 타선이 한껏 뜨겁게 달아오른 방망이로 상대 선발을 잘 공략해 선발 이태양에게 시즌 첫 승을 안겨주길 바라겠습니다. 시즌 세 번째 매진과 함께 창원 마산야구장을 가득 채워주신 홈팬들 앞에서 최고의 경기를 펼쳤습니다. 이 좋은 흐름을 이어 오늘 경기에서도 거침없이 치고 달리며 승리를 향해 행진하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5시 우리 NC 다이노스와 LG 트윈스의 시즌 5차전 경기가 펼쳐집니다.